예전엔 아이가 태어나면 온 마을이 함께 키운다고 했어요. 하지만 지금 꽃보다 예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민선 팔 기 충북도정은 인구위기 극복을 도정 최우선 과제로 삼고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충북을 만들기 위해 모든 역량을 결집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올해 인구문제 전담부서 신설과 함께 도지사 중심의 인구위기 대응 티에프 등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 수렴을 거쳐 합계 출산율 전국 일 위를 목표로 민선 팔 기 인구정책 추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으면 충북이 키운다는 생각으로 일 인당 일천만 원의 출산 육아수당을 지급하고 전국 최초 임산부 예우 조례 제정 등 정교하고 과감한 출산 돌봄 사업 확대로 인구위기 극복, 희망의 틈새를 만들어갑니다. 사람이 모여드는 대한민국의 중심, 충북을 위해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충청북도는 행정기관 중심의 한계를 극복하고 민관 협업으로 임신 출산 돌봄 친화도 조성을 위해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충북 만들기 범도민 협의회를 출범합니다. 도와 시군을 비롯해 다양한 기관, 단체가 함께 참여하는 범도민 협의회는 출산 친화 환경 조성과 인구위기 극복 등 도민 참여 분위기 확산을 위한 선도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제가 맞벌이 부부다 보니 아이가 아플 때 맡길 수 없다는 게 가장 불편해서 돌봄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학교 돌봄도 많아졌으면 좋겠고 기관이나 이런 데서도 돌봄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번부터 나오는 출산 육아수당 천만 원 지원금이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부모와 아이가 모두 잘 살 수 있는 행복한 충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낳고 기르기 편한 충북을 만들기 위한 범도민 협의회 출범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아이들 잘 키우고 양육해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충청북도 청주에서 어, 현재 세 아들을 이제 키우는 다둥이 아빠입니다. 그 범도민 협의회 그 출범을 축하드리고요. 정말로 어, 우리 충청북도에서 아이를 키울 수 있는 환경, 아빠들이 육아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지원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북 범도민협의회가 청년들의 결혼, 그리고 출산, 육아 이런 좀 어렵고 힘든 점들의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인구위기 극복을 위한 태동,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아이 낳고 기르기 좋은 충북 만들기 범도민 협의회가 인구위기를 희망으로 바꾸는 중심에 섭니다. 대한민국 중심에 우뚝 서는 충청북도를 위한 범도민 협의회의 힘찬 출발을 기대합니다.